2주의 주요 뉴스입니다. 중랑구가 패션 도시로 본격적인 변신을 시작했습니다. 중랑의 행정과 민간이 힘을 모아 패션 브랜드 포플을 론칭했습니다. 중랑구가 소득 재난과 상관없이 모든 국민에게 지급하는 코로나19 긴급 재난지원금 접수를 6월 18일 마감합니다. 중랑구립정보도서관이 리모델링을 마치고 코로나19 상황에 맞춘 비대면 도서 대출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복한 미래, 새로운 중랑의 소식을 전하는 JBN 뉴스 엄지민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중랑구가 패션 도시로 본격적인 변신을 시작했습니다. 중랑구와 관내 봉제 공장, 또 디자이너가 함께 공동 브랜드 포플을 론칭했습니다. 배우 최강희를 모델로 새롭게 탄생한 브랜드 포플은 모든 사람을 위한 옷이란 의미를 담아 기본적이고 스타일리시한 의류 아이템을 선보였습니다.
포플은요, 서울시가 봉제 스마트 앵커로 선정된 중랑구와 또 봉제 장인들이 함께 만든 굉장히 의미 있는 브랜드예요. 포플이 대한민국 국가대표 브랜드로 성장하게 되길 바랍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중랑구와 서울시가 함께 추진하는 패션 봉제 스마트 앵커 사업 중 하나로 론칭한 패션 브랜드 포플. 기획부터 판매까지 중랑 패션 봉제 산업협동조합과 동서울 봉제산업협동조합, 네이버와 더웍스, 분더캄머, 해련컴퍼니 등 중랑구의 다양한 패션 봉제인들의 참여로 진행됐습니다.
내추럴하고 어디에나 쉽게 입을 수 있고 컬러감을 중점을 둬서 디자인했습니다. 지난번 마스터의 재발견을 통해서 한번 작업한 경험이 있어서 훨씬 더 수월하고 재미있게 진행했었던 것 같습니다.
패션 브랜드 포플은 네이버 디자이너 윈도우 페이지에서 사전 예약을 통해 구입할 수 있습니다.
판매는 오는 6월 4일까지 사전 예약을 통해 구매할 수 있는 pre-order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포플 의류 구매를 예약하시면 20% 할인 혜택과 함께 5만 원 이상 구매하실 때 사용하실 수 있는 5,000원 할인 쿠폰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구민 여러분의 많은 이용 바랍니다.
중랑구 패션 봉제업체는 2,500여 개로 중랑구 제조업의 73%를 차지하며 지역 경제의 중요한 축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에 중랑구는 지역 패션 봉제 산업 발전을 위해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지난 2019년 면목 패션 특정 개발진흥지구가 서울시 중심지역 도시재생 활성화지역으로 선정됐으며 2020년 중랑패션 지원센터를 건립하는 등 봉제산업의 정보기술과 브랜드 기획을 더한 스마트 앵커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중랑구가 패션 중심 도시로 새롭게 태어나고 있습니다. 중랑의 수준 높은 봉제 장인들과 젊은 디자이너들이 함께 만들어낸 패션 브랜드 포플에 주민 여러분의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중랑구가 지난 5월 4일부터 정부 긴급재난지원금 지원을 시작해 6월 1일 현재 중랑구 전체의 95%에 대한 재난지원금 지급을 완료했습니다. 정부 긴급재난지원금은 중랑구 모든 구민께 지급하고 있습니다. 가구별로 최소 40만 원에서 최대 100만 원의 지원금을 지급하고 있으며 총 지원 규모는 1,107억 원에 이릅니다. 중랑구는 신용 체크카드와 선불카드, 서울사랑상품권으로 긴급 재난지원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재난지원금 신청이 가능한 약 18만 가구 중 65%인 11만 8,408가구가 신용 체크카드를, 15.7%인 2만 8,630가구가 선불카드를, 1%인 1,757가구가 서울사랑상품권으로 지원금을 신청했으며 중랑구는 신청에 대한 지원을 마쳤습니다.
카드사 홈페이지를 통한 긴급재난지원금 신용체크카드 신청은 6월 5일까지이며 카드사 방문 신청과 서울사랑상품권 신청, 동주민센터 방문 신청은 6월 18일까지입니다. 기간 내 신청하지 못하실 경우 긴급재난지원금은 기부 처리되니 아직까지 신청하지 못하신 구민께서는 서둘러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중랑구는 정부 긴급재난지원금 운영을 위한 콜센터 및 동주민센터 전담 창구를 설치 운영하고 있으며 중랑구 홈페이지 및 각종 SNS를 통해 정부 긴급재난지원금 신청 방법 안내 서비스를 제공하는 등 신속하고 정확한 긴급재난지원금 지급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앞서 중랑구는 지난 5월 4일 생계급여, 기초연금, 장애인연금 수급자 등 23,349세대를 대상으로 108억 원을 현금으로 지급하며 지원이 시급한 계층의 어려움을 해소했습니다. 아울러 혼자 거주하는 고령 및 장애 주민이 요청할 때는 동주민센터에서 해당 주민을 직접 찾아가 접수받는 찾아가는 신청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정부 긴급재난지원금 신청 기간은 6월 18일, 사용기한은 8월 31일까지입니다. 정부 긴급재난지원금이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구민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 또 침체된 지역 경기 회복에 마중물이 되길 기대합니다.
중랑구립 정보도서관이 주민의 이용 편의성을 높인 생활 밀착형 도서관으로 리모델링을 마치고 코로나19 상황에 맞춘 비대면 도서대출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중랑구립 정보도서관은 기존 1층과 2층으로 나뉘어 있던 종합자료실과 미디어 자료실 등을 2층으로 옮기는 등 리모델링을 통해 도서관을 이용하는 주민의 동선을 보다 효과적으로 배치했습니다. 1층은 가족이 함께하는 독서 문화 공간으로 꾸몄습니다. 1층에 가족 열람실과 유아 어린이 자료실을 만들고 36개월 미만 영아들만 이용할 수 있는 영아 자료실을 별도로 조성해 영아들이 부모와 안전하게 책을 읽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중랑구는 독서 친화적 환경을 위해 1층 로비에 곡선형 테이블을 설치하고 자연 채광을 극대화한 천장 인테리어 등 오픈형 열람 공간을 만들었으며 커뮤니티존과 북클럽, 프로그램 운영을 위한 문화교실 등 주민 여러분께서 소통하며 휴식하실 수 있는 공간도 함께 마련했습니다.
중랑구립 정보도서관은 코로나19 생활 속 거리두기에 따라 당분간 열람실 이용은 제한되며 도서대출과 반납 서비스만 비대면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주민설명회와 설계안 소통회의 등 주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의견을 바탕으로 중랑구립 정보도서관을 리모델링했습니다. 하루빨리 코로나19가 극복되고 중랑구립 정보도서관이 구민 여러분의 소통 공간이 되길 기대합니다. 지난 5월 28일 수산교회에서 중화이동 도시재생 활성화계획 주민공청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공청회는 중화이동 도시재생 활성화 계획에 대한 주민과 관계 전문가 등의 의견을 수렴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중화이동 도시재생 활성화 사업은 중화동 329-38번지 일대 총면적 14만 1000여 제곱미터에 사업비 100억 원이 투입되는 중랑구의 대표 도시재생 사업입니다. 중랑구는 2024년 말까지 미래세대 어울림터 및 도시재생 배움터 조성, 태릉시장 리뉴얼, 노후주택 개선 등을 통해 중화이동 도시재생지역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중랑구가 지역 영세 자영업자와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2개월간 월 70만 원씩 생존자금을 현금으로 지급합니다. 지원 자격은 2019년 연매출 2억 원 미만이며 사업자 등록증상 소재지가 중랑구인 경우로 2020년 2월 말 기준 6개월 이상 영업했으며 신청일 기준 실제 영업을 하고 있어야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서울시 자영업자 생존자금 홈페이지와 중랑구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영업자 생존자금의 문의를 원하시는 구민께서는 120 다산 콜센터와 중랑구 자영업자 생존자금 콜센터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중랑구가 코로나19로 고통받는 분들을 위해 성금과 마스크, 손소독제, 대체식 등의 성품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모집된 성금과 성품은 긴급 생계지원, 마스크, 손소독제 구입 등 필요한 곳에 전액 사용될 예정입니다. 코로나19 성금품 모집에 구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중랑구가 코로나19로 인한 부담을 완화하기 위해 환경개선 부담금 상반기 납부 기한을 기존 3월 31일에서 6월 30일로 3개월 연장합니다. 납부 대상자는 금융기관을 방문하지 않고도 서울시 이택스 또는 인터넷 지로 등을 통해 온라인으로도 납부하실 수 있습니다. 환경개선 부담금은 경유자동차 소유자에게 3월과 9월 연 2회 부과되며 차량 노후 정도와 자동차 등록 지역, 배기량에 따라 금액이 산출됩니다. 환경개선 부담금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중랑구청 맑은 환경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중랑구가 6월 8일까지 2020년 여름방학 대학생 아르바이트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오는 7월 2일부터 31일까지 구청과 주민센터, 또 시설관리공단 등 다양한 현장 업무 경험을 할 수 있는 대학생 아르바이트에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자세한 사항은 중랑구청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JBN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